저희가 저번 시간에는 성경을 읽고 묵상하기와 관련해서 공부를 하다가 묵상과 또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에 대해서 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편 43편 4절에서 나의 지극한 기쁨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외적 환경이나 어떤 상황에 따라서 믿음이 바뀌거나 이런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하나님께 기쁨을 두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성경 말씀을 이렇게 묵상함으로 인해서 그다음 두 번째로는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그 영적인 양식을 말씀을 통해서 얻는 것입니다. 이거는 이제 성도님들이 다 아시는 내용이고요. 자, 우리가 영적 전쟁이라는 말을 계속하고요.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의 삶에는 전쟁이라는 말은 아군과 적군이 있고 대적하는 존재가 있는 게 전쟁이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영적 전쟁에도 세 가지 대적이 있다는 것은 여러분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첫 번째가 세상이고요. 그 다음에 사탄이고, 그 다음에 가장 끈질긴 게 자신의 그 자아입니다. 육신이라고 이제 우리가 표현을 하죠. 이 세 가지가 그리스도인들이 싸워야 하는 영적 대적입니다. 이 세 가지를 대적하는 방식이 다 다릅니다. 첫 번째 세상에 대해서는, 그럼 세상은 우리가 어떻게 이기는가? 세상이 우리의 영적인 대적이면은 주님의 말씀에 따르면은 로마서 12장에 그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세상을 대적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러분들 어떻게 한다고 배우셨어요? 세상을 이기시려면은 네, 그죠? 그것도 포함이 되고요. 자, 로마서 12장 2절에서는 너희는 이 세상과 일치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세상을 이기는 방법은 세상에 일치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써 변화를 받아. 그러니까 세상과 일치하지 않으려면 우리 마음이 말씀으로 새롭게 돼야 이게 가능합니다. 세상을 이기는 방법은 세상 시류에 일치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러면 거기에 휩쓸려서 더 이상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한 1서 쪽에 보면은 세상을 사랑하지 않는데 세상도 세상에 있는 것들도 사랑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세상을 이기는 방법은 첫 번째, 세상 시류에 일치하지 않는 것, 그리고 세상도 사랑하지 않고 그 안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세상을 이기는 성경에서 제시하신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마귀를 이기는 방법은 첫 번째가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입니다. 마귀를 이기려면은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마귀를 대적해야 됩니다. 이 두 가지가 마귀를 이기는 방법이에요. 이게 지금 야고보서에 나와 있거든요. 자, 야고보서 4장 7절에 보시면은 그러므로 하나님께 복종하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로부터 도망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복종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살면서 입으로만 뭐 SP, SP 뭐 이런다 해서 마귀가 도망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하라고 하신 일에 복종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불복종한다는 말은 내 자신이 하나님의 대적편에 이미 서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귀가 나한테서 떠나질 않아요. 그렇게 돼버리면은요. 그래서 일단은 말씀을 통해서 자기에게 주님께서 보여주신 것들, 그런 것들에 순종을 하셔야 돼요. 이게 마귀를 대적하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마귀를 대적하는 건 그 다음에 이제 말씀으로 우리 마태복음 4장에서 예수님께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셨을 때 어떻게 대적했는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말씀으로 이렇게 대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귀가 우리에게서 도망을 갑니다. 다른 식으로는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순종하는 것과 말씀으로 이렇게 대적하는 것. 이게 마귀를 이기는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신의 자아에 대한 것은 우리가 여러 번 반복해서 배웠습니다. 죄에 대해서 본인이 죽은 줄로 자기가 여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대해서 이기는 것도 마음을 새롭게 해서 일치하지 않는 것이라 그랬잖아요. 자아에 대해 자기가 이기는 것도 죄에 대해서 나 자신이 죽은 줄로 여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과 일치하지 않는 것과 자아에 대해서 이기는 게 자기 마음을 새롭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을 바꾸는 것입니다. 생각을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나 생각 이런 것들을 그거를 주장하지 않고 말씀으로 그거를 바꿔야 되는 거예요. 이게 마음을 새롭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돼야 자기 자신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셨을 때 십자가에서 죽으셨잖아요. 예수님도 죽으셨고요. 그리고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냥 한 알 그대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에 대해서 죽어야 이게 가능한 거예요. 근데 사실 우리 자신의 자아도 살아있고요. 죄도 살아있어요. 내 마음을 그렇게 바꿔야 되는 거예요. 내가 죄에 대해서 죽었다. 이렇게. 자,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 저희가 자아를 이기는 방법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보시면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나 그럼에도 나는 살아있노라. 여전히 살아있어요. 못 박혀 있어도. 그러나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자신의 자아는 이미 죽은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이라. 내가 이제 육신 안에서 사는 삶은 나를 사랑하시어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그래서 저희가 저번에 성령 충만과 말씀 충만의 결과가 같다는 것을 배웠잖아요. 그래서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데 그럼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사시는 것이다. 이 말의 의미는 내 생각을 말씀 아래로 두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 자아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이게. 그래서 말씀의 발현으로 내가 살아가는 것. 이게 주님께서 나를 통해서 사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 내가 내 자아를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로마서 6장 11절에서도 우리가 그때 로마서 6장, 7장, 8장이 그리스도인에게 아주 중요한 그 장이라 그랬습니다. 자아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세세하게 주님께서 제시를 해놓고 계십니다. 그래서 6장 11절에 보시면은, 그래서 기회가 되실 때마다 로마서 6장, 7장, 8장은 수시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읽으시고 묵상하셔야 될 그런 성경 구절입니다. 10절부터 보시면은 그가 죽으심은 죄에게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사심은 하나님께 사심이라. 이와 같이. 자, 이와 같이라는 말은 주님께서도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본을 보여주셨고, 그래서 주님이 이렇게 하신 것처럼 이것처럼 너희도 너희 자신을 정녕 죄에게는 죽은 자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는 산자로 여기라고 명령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는 것입니다. 나도 살아있고 죄도 살아있지만 내가 내 마음을 바꿔서 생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생각을 바꾸기가 어려워요, 사람이. 사실은 한번 가치관이 이렇게 형성이 되면은. 그래서 말씀을 그래서 주야로 묵상을 하시고 읽으셔야 주님이 어떤 생각인지를 내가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래야 내가 죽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주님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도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죽은 줄로 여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이 영적 전쟁에서 세상과 마귀와 자아를 이기는 방법입니다. 이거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근데 자꾸 사람들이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려고 그래. 그래서 계속해서 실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열심히 공부하시고 나는 죽었고 그 말씀이 살았다라고 여러분이 고백하시고 그리고 그걸 실천하셔야 가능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영적 전쟁과 관련해서 잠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체계적으로 읽고 깨닫고 그래서 공부하는 시간을 계속해서 이렇게 늘려야 되는 것입니다. 자, 에베소서 6장에 보시면은 그 그리스도인의 영적 전쟁과 관련된 무장법이 나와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에 여러분들 요것도 아마 잘 아실 거예요. 계속해서 중요한 거기 때문에 반복해서 이렇게 설교에서도 그러고 여러 차례 이제 성경 공부에서도 그러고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거든요. 에베소서 6장 10절부터 18절까지 보시면은 이게 이제 로마 그 군인의 비유를 해서 그리스도인의 영적 무장을 정확하게 제시해 놓고 있습니다. 10절부터 이게 다 보지는 않고요. 몇 개만 볼게요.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 안에서 강건하라. 너희는 마귀의 술책에 대항하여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전신 갑옷을 입으라. 아까 저희가 야고보서 4장 7절에서 마귀를 대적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고 말씀으로 대적한다 그랬는데 마귀는 그 정당한 방식으로 결투에 임하는 존재가 아니에요. 속임수를 쓰는 자고 거짓말을 하는 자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미혹을 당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술책을 써요. 정정당당하게 이렇게 스포츠처럼 하지 않아요. 거짓말과 속임수 그리고 여러 가지 부비트랩 같은 거를 통해서 사람을 덫에 올가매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술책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술책에 대항하려면은 하나님의 전신 갑옷을 입어야 됩니다. 이거를 이제 12절부터 해서 이렇게 쭉 설명을 해놓고 계십니다. 12절에는 그리스도인들의 그 영적 악들이에요. 대항하는 자들의 이름이 있습니다. 마귀에게도 이름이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 사람에게도 각자 이름이 있잖아요. 마귀고 마귀들인데 그들에게도 이름이 있어요. 뭐 순이야 영이야처럼 이름이 그 이름이에요. 지금 12장 12절에 있는 게. 그래서 정사들, 권세들 이게 이름이에요. 세상 어두움의 주관자들, 높은 곳들에 있는 영적 악. 그래서 이 이름을 통해서 그 마귀의 특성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사라는 말은 이 정부를 말해요. government거든요. 그래서 정부를 통제하는 그 세력을 이 성경 구절로 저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권세예요. 권세, 파워. 그러니까 파워 있는 자들. 이런 자들 뒤에서도 마귀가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 어두움의 주관자들이라 그랬죠. 그리고 높은 곳들에 있는 영적 악. 자, 이러한 것들을 대항을 하려면 저희가 혈과 육으로는 이게 안 돼요. 뭐 권투에서처럼 치고받고 싸우는 이게 눈에 보이는 이런 싸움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신갑옷을 반드시 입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악한 날에 저항하고 우리가 주님 오실 때까지 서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13절에 보시면 또 모든 일을 다 이루기까지 서 있게 하기 위함이라. 실족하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서 있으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절 보시면 첫 번째가 진리로 허리띠를 두르는 거예요.
진리로, 그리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진리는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그래서 기록된 말씀이 진리예요. 그래서 저희에게는 한글 킹제임스 성경이 진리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없는 사람은 이 영적 전쟁판에 아군이 아니에요. 적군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말씀을, 그러니까 진리, 이 말씀이 허리띠라는 것은 허리를 이렇게 꽉 쥐는 거잖아요. 허리가 이렇게 튼튼해야 정확하게 딱 설 수가 있어요. 넘어지지 않고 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허리띠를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의의 흉배를 붙이는 것입니다. 의는 두 가지 의가 있죠. 저희가 예수님을 믿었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하나님의 의, 전가된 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리스도인들이 구원받은 후에 자신의 의로, 행위로 이렇게 올바른 행실을 하는 의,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는 그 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교리적으로는 여기서 이 의는 전가된 의가 아니고요. 자신의 행실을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전가된 의가 있어야 이 전쟁판에 들어오는 거잖아요. 일단은. 그래서 죄를 짓고 이런 사람들은 계속해서 죄 짓고 일어나고 죄 짓고 일어나면 영적 전쟁에 이게 군인이 아니에요. 하나님께는 아무런 유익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냥 쓰러졌다 또 일어나고 자백하고 일어나고 쓰러졌다. 그러니까 쓰러지면 자백하고 일어나는 게 맞는데 계속해서 그것만 반복하는 사람은 그냥 평생 그 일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 보시기에는 쓸모가 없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자백하고 일어나는 것은 맞는데 계속해서 그런 인생을 살면 튼튼하게 서야 군인으로서 역할을 감당하거든요. 근데 평생 그 일만 하는 거예요. 쓰러지고 자백하고 일어나고 또 쓰러지고 자백하고. 그러니까 주님이 이 사람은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기 의가 있어야 이 전쟁판에서 군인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가 다 용서되었고 또 내가 죄를 지면 자백하면 주님께서 용서해 주시는 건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교리를 바탕으로 해서 언제든지 주님 앞에 나아가고 교제를 회복하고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하지만 죄를 계속해서 짓는 사람은요, 주님께는 쓸모가 없다는 걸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그래서 빨리 이거를 극복을 하시고 자백할 죄들이 가능하면 없게 자신을 바꾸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의가 이 전쟁판에서는 아주 중요합니다. 자신의 의입니다. 이거는 당연히 하나님의 의로 이렇게 전가된 사람이 서는 것은 맞고요. 그 다음에 화평의 복음을 준비한 것은 너희 발에 신고. 그래서 발은 이 복음을 전파하는 도구입니다. 발을 이렇게 화평의 복음을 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는 것입니다. 발을 통해서.
이게 이제 그 싸우는 그 공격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져야 된다고 했고요. 그래야 악한 자의 모든 불붙은 화살을 끌 수 있다 그랬습니다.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화살을 이렇게 쏘아대는데 화살 끝에다 불을 붙여요. 그래서 불붙은 화살을 쏘아댑니다. 여러분 뭐 전쟁하는 그런 뭐 영화나 이런 거 보시면은 끝에다 불 붙여가지고 이렇게 하면 그냥 쏘는 화살하고 이건 다르잖아요. 그냥 이렇게 쏘는 화살은 거기다 이렇게 딱 꽂히면은 빗나가면 그걸로 끝이에요. 땡! 더 이상 이게 효력이 없어요. 근데 불을 붙였다는 거는 이게 빗나갔어도 불이 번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불 붙은 화살을 쏴요. 한 방 맞고 그냥 아, 내가 이거 안 맞았어. 뭐 그러면 땡, 이게 아니에요. 다른 데를 맞춰서 이 불을 계속해서 이렇게 번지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막아내려면은 믿음의 방패로 막아내는 것입니다. 근데 믿음이라는 것도 저희가 알잖아요. 내가 만들어낸 믿음이 아니고요. 기록된 말씀을 믿는 게 믿음이거든요. 그래서 이 수비 무기도 말씀이에요. 말씀으로 이거를 막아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말씀을 믿지 않으면은 막아내기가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믿고 이 믿음으로 믿음을 발휘해서 그 불을 내가 이렇게 튕겨나가게 방패로 이렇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17절에 있는 것처럼 구원의 투구, 그러니까 구원의 확신이 없고 내가 죽으면 어디 가나 이렇게 의심을 하는 사람은 쓸모없는 군인이에요. 탈영병하고 똑같아요. 계속해서 의심만 하는 거예요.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복음도 전하고요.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하나님과 교제도 가능하고요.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기도 응답을 받을 수가 있어요. 계속해서 자신의 구원을 의심하는 사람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들어주시겠어요? 이 말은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신뢰하지 않는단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주님께 대한 신뢰가 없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그래서 이제 구원을 받으면 첫 번째 구원의 확신을 들을 수 있는 그 성경 구절로 공부를 하는 것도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칼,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전쟁판에서 칼이 곧 무기입니다. 상대방을 찌르는 것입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세상에 이단 사이비가 공격해 올 때도 말씀의 칼로 공격을 해서 쳐 부수는 거고요. 일상 삶에서 쓸데없는 생각이 계속해서 나에게 들거나 잘못된 생각으로 내가 판단을 잘못해서 이렇게 오류를 범하려고 할 때, 이럴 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그를 찔러서 그 생각을 그냥 이렇게 초토화시켜야 되는 거예요. 이게 실제적인 전쟁입니다, 사실은. 그리고 18절에 기도와 간구로 그리고 인내로 이렇게 깨어 있으라고 명령을 하고 계십니다. 모든 성도들을 위해서 인내하고 기도와 간구를 하는 것입니다. 이게 내가 이렇게 우산으로 비 올 때 이렇게 막는 것처럼 적들의 공격을 이렇게 우산을 씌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지 않은 사람은 그냥 허허벌판에 적들이 이렇게 화살을 쏘는 그거에 그냥 허허벌판에 이렇게 서 있는 사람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우산으로 뭘로 이렇게 씌워줘야 되잖아요. 이게 기도와 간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은 나를 지키는 거고요. 그리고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은 같이 성도를 지켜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기도하지 않는 성도는 쓸모없는 성도예요. 그 사람은 영적 전쟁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이고 혈과 육으로 싸우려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기도는 우리 모두를 지켜주는 그 보호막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영적으로 무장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전신 갑옷을 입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의 기반이 되는 것이 말씀이기 때문에 말씀의 그 묵상이 주야로 이루어져야 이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삶이 가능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성경을 묵상하려면 이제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거는 이제 실천적인 삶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시간 중에서 하루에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시간을 반드시 확보를 해 두셔야 돼요. 이제 보통은 이제 아침에 그렇게 많이 하는데 이제 직장 다니시고 일하시고 이러면 이제 번잡스럽고 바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하기에 내 시간 중에 내가 조용하게 혼자만 주님 앞에 대면할 수 있는 시간이 언제인가를 생각하셔서 반드시 그것을 확보를 하셔야 돼요. 10분이든 30분이든 길게는 뭐 1시간, 2시간이든 반드시 이 시간을 확보하셔야 됩니다. 이 시간이 되지 않는 사람은 이 영적 전쟁에서 군사로서 싸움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대부분 아침에 하는데 이제 한가한 저녁 시간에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각자의 상황에 맞게 하시면 되고요. 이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때 이제 주의해야 될 것들이 요즘은 이제 밤에 이렇게 막 불야성 해가지고 전기가 들어오고 하니까 밤에 돌아다니는 사람이 많아요. 뭐 심야 영야도 많고 청년들 이렇게 보면은 밤에 놀러 다니는 사람도 많고, 그리고 뭐 직장 다니면 밤에 뭐 1차, 2차, 3차에서 뭐 새벽까지 이런 사람도 많고, 이거는 정말로 이렇게 비성경적인 거고 그리스도인의 삶에 이렇게 덕이 이렇게 득이 될 게 하나도 없는 삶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시류에 같이 이렇게 휩쓸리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려면은 이제 이거는 저희 모두에게 해당되는 건데 규칙적인 삶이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잠자리에 드는 시간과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이 규칙적이어야, 그래야 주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확보하고 규칙적으로 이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해진 시간을 여러분이 요거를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고 그거를 실천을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맑은 정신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할 수 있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주변에 잡다한 이렇게 물건들을 치우고 말씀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스스로 만드셔야 되고요. 말씀을 읽기 전에는 간단하게라도 기도를 꼭 하셔야 됩니다. 지각을 열어주셔서 말씀을 깨닫게 해주세요. 이렇게 꼭 기도하시고요. 왜냐하면 저희가 말씀을 깨닫는 거는 저희 힘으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온화함을 기도나 간구로 이렇게 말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법을 배우셔야 돼요. 잠언에 보시면은 율법에서 귀를 돌이키는 자는 그의 기도마저도 가증하다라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주님과 교제의 수단이긴 하지만은 말씀을 외면하고 이렇게 자기 말만 이렇게 떠들어대는 거는 그거는 기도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본인이 잘못된 기도를 하면은 그 기도가 가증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 아셔야 돼요. 뭐 세상 기독교계에서 말하는 것처럼 무조건 기도를 많이 하면 되고 이런 거 아닙니다. 이게 성경적으로 맞게 이런 걸 아셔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시편 46편 10절에 보시면은 먼저 가만히 있으라는 표현이 있어요. 요즘 시대는 가만히 있기가 아주 힘든 시대입니다. 46편 10절에 보시면은 가만히 있으라. 그리고 내가 하나님인 것을 알라. 내가 이방 가운데서 높임을 받으리니 내가 지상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자, 우리는 이거를 영적으로 우리한테 적용을 해서 가만히 있으라. 즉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가만히 있는 시간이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것을 그분 앞에 가만히 부복해서 아셔야 됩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그 삶의 기본이에요. 이 시간이 많이 확보된 사람이 주님을 아는 거예요. 이 시간이 확보되지 않은 사람은 기본이 전혀 안 된 사람이에요. 이거를 반드시 아셔야 돼요. 기도하기 전에 자기 자신이 누구와 대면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기도 가가지고 기도 이렇게 해서 주님 이거 이거 해주시고요. 이거 이거 주시고요. 저는 이거 이거 급하니까 이거 이거 빨리빨리 해주시고, 이게 아니에요. 내가 지금 누구 앞에 나가는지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묵상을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을 열기 전에 주님 자체를 묵상하는 거예요. 주님이 어떤 분이신가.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우리 주님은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십니다. 이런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의 죄를 구속해 주신 구속주이십니다. 자신의 생명을 바치셔서 해주셨고요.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수많은 약속들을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통해서 주셨던 약속들을 한번 이렇게 되새겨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셔요. 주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고 나의 친구이기도 하시고 기도하면은 경청하시는 분이시고 전지, 전능, 전능이라는 말은 모든 것이 가능하신 분이에요. 그분 앞에 내가 지금 서 있는 거고 기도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비와 자애가 많으신 분이세요. 자비라는 말은 내가 지은 죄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다 형벌을 하지 않는 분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자비로우신 분이에요. 그래서 인간에게는 주님의 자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런 주님의 속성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우주 만물 중에서 나를 가장 잘 아시고 가장 사랑하시는 분이셔요. 그리고 갈보리 십자가를 통해서 이러한 사랑을 나에게 보여주셨고 하나님의 의를 나에게 주신 분이에요. 이런 걸 한번 이렇게 가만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고 나의 생명수이시고 그리고 다시 오셔서 이방을 심판하실 심판주이십니다. 이러한 주님의 속성, 성경에 나와 있는 이 특성들을 생각을 하셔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급하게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전도서에도 보시면은요, 주의 천사 앞에서 함부로 입 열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님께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 걸 저희가 친구로서 예수님의 보혈을 덮어서 이렇게 하는 거는 맞지만은 조심하셔야 돼요. 함부로 이렇게 입 열면 안 되고요. 주님이 기도에 응답을 해주셨을 때 그 파장이 있다는 걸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이 말씀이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려나 모르겠는데 주님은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내가 믿음으로 기도하면은요, 기도를 응답을 해주시는 분이셔요. 근데 그 응답이 딱 되었을 때 내가 상황 파악을 못해서 기도를 이렇게 드리는 기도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 파장이 있어요. 내 인생에 오는 파장들이 있거든요. 응답되었을 때 오는 파장들. 그래서 기도 응답이 무조건 좋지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주님께서 기도를 이렇게 우리가 하면은 no라고도 대답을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어리석고 연약해서 내가 이 기도 응답이 받았을 때 내 인생에 휘몰아칠 또 다른 파장을 내가 알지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주님 앞에 기도할 때는 정말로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깊이 있게 생각하시고 입을 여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이라는 걸 알고 가만히 주님을 묵상해 보는 게 반드시 필요해요. 그래서 가만히 있으라. 이렇게 우리에게 명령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가만히 주님 앞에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욥기 2장에 보시면은 욥의 친구들이 욥이 고난을 당해서 이제 욥에게 오는 장면이 있습니다. 13절에 보시면은 욥의 고난이 너무나 이렇게 극심해서 처음에 왔을 때는 이 친구들이 입을 열지 않아요. 13절에 보시면은 그래서 7일 낮과 7일 밤을 땅바닥에 앉아 있었는데 이 친구들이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아요. 말을 단 한마디도. 이게 너무나 극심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물론 시간이 좀 지나서 이제 할 말 못 할 말 다 하기는 해요, 이 친구들이. <laughs> 근데 이제 7일 동안은 이제 그랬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만히 있는 시간이 그리스도인에게는 주님 앞에서 필요합니다.